일할 때는 백 달러, 잠잘 때는 이백 달러. 안녕하세요. 이사양잡스입니다. 지난번 구독자 이벤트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 발송까지 다 끝나고 문자로는 한 분은 지금 이 시점에서 받았다고 문자가 와서 잘 진행된 거에 대해서 기분 좋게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저 만 명까지 되도록 도와주신 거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기회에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구독자님들 질문들 중에 몇 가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먼저 해드리고 나서 또 다른 영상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킬티비님인데요. 애드센스 사진만 나오고 광고가 나오지 않습니다. 뭐가 잘못된 건가요? 하셨죠? 잘못된 게 아니고요. 사진만 나오는 거는 티스토리 자체에서 애드센스 설정을 하신 경우에 티스토리에서 광고가 뜨기 전까지 시간을 빈 공간으로 두면 너무 레이아웃이 깨지니까 거기를 애드센스 광고로 채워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광고가 늦게 뜨거나 아니면 아직 안 뜨는 상황이에요. 이게 영원히 안 뜨고 문제가 생겼다기보다 현재 광고가 송출되지 않아야 된다고 판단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트래픽이 별로 없어요. 유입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글 Ads에서 볼 때 이런 이런 페이지에는 광고를 송출해봤자 광고주에게 피해만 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광고를 안 띄운 경우, 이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광고 게재율이라고 하는데 그래야 우리도 좋아지는 겁니다. 우리 단가도 올라가고, 또 하나는 본인이 보는 경우 나오는 광고들은 실제로 우리 티스토리 블로그에 들어오는 분들이 보는 광고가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내 정보가 온전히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광고가 안 뜨는 경우가 많고 광고가 뜨더라도 분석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 광고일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이 본인 광고는 가능하면 확인하러 들어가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저도 구글 Ads에다가 유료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 거기 광고하면 데이터가 엄청 세세하게 나와요. 우리 구글 애널리틱스처럼 거의 보지 못할 정도로 매우 세세한 데이터가 나오는데 자꾸 본인이 자꾸 들어가면 광고주 입장에서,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티스토리가 아니라 구글 Ads에 광고비를 내는 광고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광고비를 더 많이 넣고 싶지도 않고, 그렇죠? 아니 뭐 변화를 줘야 되나? 원래 그냥 가도 되는데 블로그 주인들이 자꾸 들어가는 데이터에 혼란을 느껴서 광고에 변화를 주거나 광고비를 빼거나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확실하시다면 가능하면 들어가시지 말고, 광고가 빨리 안 뜨는 가장 주된 이유는 트래픽입니다. 그래서 일정 이상 트래픽이 나오기 시작하면 광고는 뜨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영상에 있는 것들에 대한 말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검토 요청 누르면 메시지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나중에 다시 시도해 주세요 라고 뜨는데 괜찮은가요? 이거 아마 해결되셨을 거예요. 애드센스에서 일시적인 문제일 겁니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 그런 거고, 지금 이걸 보시고 티스토리에서 애드센스 설정하셨고 애드센스 홈페이지에서 태그 받아가지고 티스토리 블로그의 헤드에 잘 붙여 넣으셨으면 되셨을 겁니다. 확신하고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 멘트 많이 주셨고, 제가 여기는 댓글에 답은 안 드린다 그래서 못 드렸는데 제가 모든 댓글에 답을 다 드리다가 이렇게 안 드리니까 제가 왠지 죄 짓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저 축하해 주시고 정보 주신 거 엄청 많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멤버십 이벤트도 멤버십 회원님들이 의아하게 느끼지 않도록 제가 지금 가능하면 치밀하게 구성을 하고 있으니까 멤버십 이벤트도 곧 시작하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댓글 내용 보시고 또 분석하실 분들은 조금 도움 받으셔도 돼요. 유튜브 광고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뜨는지 저도 한번 쭉 봤거든요. 봤는데 광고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제가 다른 분들 유튜브 채널 보다가도 저도 프리미엄 계정이 있고 그냥 계정이 있는데 그냥 계정으로 보는 광고하고 제 거에 보는 광고가 전혀 다릅니다. 아예 다른 것들이 있는 걸 보면 분명히 분석할 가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유튜브를 준비하시거나 하시면 저희 구독자님들 또 멤버십 회원님들이 달아주신 댓글 보고 도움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요거 제가 최근에 멤버십 올렸던 내용인데 메인 블로그를 늘려가야겠다는 생각, 요거 되게 중요한 거죠. 영상 내용은 제가 말씀을 못 드리지만 지금 글 천 개 쓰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여력이 되시는 만큼 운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서미도님이 훔쳐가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은 한편으로 사회가 병들었다고 생각되어 아깝네요 그랬는데요. 이게 진짜 아쉬운 게 티스토리 블로그 사실 안 유명했잖아요. 티스토리 블로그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물론 절대수로 보면 엄청 많았겠지만 지금처럼 유튜브에 검색한다고 나오고 그런 시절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굉장히 좋았던 게 다음 최적화가 풀리지도 않았고, 그러니까 저품질이 거의 오지도 않았고요. 정말 이상한 abusing 하지 않으면. 그리고 혹시 저품질이 되었더라도 티스토리 블로그 국내 유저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경쟁이 엄청 안 심했습니다. 그리고 구글 상위 노출도 지금만큼 타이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좋았는데 요즘에 엄청 많아졌잖아요. 사람들이 티스토리 블로그로 많이 들어온 이유가 뭘까요? 쉽게 일확천금할 수 있다는 생각을 누군가가 알려줬기 때문입니다. 사실 최적화 같은 것들은 다음에서 운영하는 거니까 그건 불법은 아닌데, 문제는 제가 이 영상을 만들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다른 사람 블로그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도 힘들게 글 안 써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체류시가 높은 글, 독창적인 글, 에스이오에 맞는 글 그런 거 안 써도 다른 사람들 글 그냥 복사해서 써도 괜찮아요. 뭐 법적인 책임 지지 않아요. 돈 많이 벌 수 있어요 라는 방식의 강의나 전자책들이 많이 팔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정말 글쓰기 어려워하는, 또 말하기 어려워하는 분들은 그렇게 하면 알바비는 물론이고 월급보다 더 많이 벌 수 있다는 거 알게 되니까 안 하겠습니까? 그런 거에 혹해서 티스토리 블로거들이 많이 늘었는데 그분들이 배운 것 자체가 이런 남의 거 도둑질하는 법을 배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영상까지 됐죠. 영상에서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복사 붙여넣기의 한계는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 그런 거에 절대 넘어가지 마시고요. 힘들어 보여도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게 나중에 더 힘듭니다. 그리고 책임지실 일도 생기고, 혹시 내 블로그가 지금 도둑질 당하고 있다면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우님이요. 이 차 도메인 받아서 애드센스 승인 받은 후 최적화 티스토리를 여러 개 생성한 뒤에 씌워서 사용하려고 하는데, 네, 이게 아주 일반적인 하위 도메인 사용 방식이죠. 하위 도메인을 씌우면 최적화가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펍밴입니다. 펍. 하위 도메인 먼저 씌운 다음 최적화해야 되나요? 라고 하셨는데 아니에요. 이건 이제 사실은 다음 상위 노출이 불가능해진 상황이에요. 요 영상 말고 검색창에 내가 이사양 밴이라고 치시면 요거 나오잖아요. 여기 보시면 제가 예전에 만든 거긴 한데 기본 개념은 똑같으니까 pub ban이 뭔지 나옵니다. 애드센스 계정을 만드시면 pub 다시 숫자로 이루어진 코드를 고유 코드를 받습니다. 이 코드가 들어간 거는 다 내가 다 나의 애드센스 광고가 송출되는 블로그나 사이트예요. 그러니까 소유주가 한 명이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죠. 다음에서 볼 때 자신들의 검색 엔진을 어지럽힌다고 생각하면 잡아내는데, 처음엔 블로그 하나를 저품질로 날려냈다가 이제 이 사람이 똑같은 걸 계속한다, 블로그를 계속 만들어가지고 똑같은 abusing을 한다고 판단이 되면 사실이든 아니든 우리 같은 블로그는 억울하든 억울하지 않든 다음이 일방적인 권한을 갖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는 블로그 하나하나 찾는 게 아니라 애드센스 pub, 이거 그냥 발음으로 우리가 pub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펍 코드죠. 뒤에 숫자니까. 펍 코드가 들어간 블로그들은 펍 코드가 들어가자마자 그냥 저품질을 날려버립니다. 하위 도메인 씌우시면 그 안에다가 우리 애드센스 코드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넣자마자 저품질로 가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pub ban을 당하게 되면 다음에서 상위 노출은 거의 불가능해지고요. 나중에 오래되면 다음에서 갑자기 막 들어와요. 그건 오래돼서 있는 일이고, 이제는 구글로 네이버 웹사이트 탭 노출로 오시길 권해드립니다. 이게 좌절하실 일은 아니에요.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물론 이게 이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힘드실 수 있어요. 하루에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씩 글 쓰는 대로 실시간으로 백 명, 삼백 명, 오백 명 들어오다가 갑자기 제로에 가까운 숫자의 유입이 있으니까 너무 슬프죠. 근데 신기루에 해당하는 수입은 신기루로 만족하셔야 됩니다. 수익이 있으니까 기분이 좋죠. 좋은데 그거에 매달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들어오는 기본적인 유입을 바탕으로 다음 노출도 하고 그런 식으로 외부 유입도 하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사양 잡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버튼 누르셔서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하루라도 더 빨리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